안녕하세요, 냥냥이에요. 저번에 음, 물풀 그릇 음, 한, 한다고 풀점으로 그거 형태 만들고 있죠? 그거를 제가 다 굳어서 거기 위에 물풀을 부었어요. 그리고요, 이거 저번에 만든 밥 있잖아요. 이거 밥 이렇게 풀점으로 하면 살짝 불투명해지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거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하얀색 물감으로 다 굳은 다음에 칠하려 했는데 하얀색 물감이 다 떨어졌어요. 네, 그래서요, 오늘은 제가 그동안 만든 작품을 소개하려고요. 네, 제가 방과후 토탈 클레이로 한 것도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네, 그리고요, 토탈 클레이에서 한 거는 그냥 안 할게요. 네, 먼저 제가 전에 그냥 어, 컬러 점토로 그냥 재미로 만들어 봤는데요. 진짜 못 만들었어요. 근데 이거, 아니, 미니어처는 아닌데요. 그냥 인형인데요. <laughs> 네, 그리고요. 이거 딸기 찰떡. 언니가 딸기 찰떡을 만들어줬거든요. 그리고 딸기 케이크. 이거 솔직히 못 만들었어요. 옛날에 만들던 거라서요. 그리고 스프. 그리고 샐러드.
그리고 옛날에 만든 떡볶이. 그리고 망친 오므라이스. 그리고 그 밥. 하얀색 물감 만들면은 저기 할 거예요. <clears throat> 네, 냥냥이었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